야, 나 진짜 무섭더라. 어제는 냉장고 문을 열고 내가 왜 열었는지도 까먹은 거야. 내가 자주 가던 마트 이름이 기억 안 나는 거야. 이거 혹시 나 치매 시작된 거 아니야? 혹시 요즘 주변에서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여러분 스스로도 요즘 따라 이상하게 깜빡깜빡하고 어떤 땐 내가 무슨 말을 하려 했는지도 까먹고 심지어 같은 말을 또 하는 자신을 보고 깜짝 놀란 적 있으셨나요? 이런 증상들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일이라고 넘기셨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치매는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매일 먹는 음식이 뇌를 망가뜨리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많이 공유하셔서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솔직히 좀 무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하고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만 잘 기억하고 실천하셔도 치매를 십 년 이상 늦출 수 있다는 사실, 전문가들이 이미 수많은 연구를 통해 밝혀냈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매일 식탁 위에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기억력이 살 수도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전히 이걸 모르고 오히려 뇌에 해로운 음식들만 계속 먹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알고 있는 분 중에 한 분은 육십 대 초반이신데요. 처음엔 그냥 이름이 잘 기억 안 나고 이야기하다가 단어가 잘 안 떠오르고, 그런데 점점 증상이 심해지더니 결국에는 운전도 중단하시고 집안에서 길을 잃기 시작하셨습니다. 이분이 평소에 무슨 음식을 즐겨 드셨냐면요. 단 거, 튀긴 음식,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이요. 채소나 과일은 귀찮다고 잘 안 드셨고 고기 위주, 탄수화물 위주 식사만 십 년 넘게 이어오신 거죠. 결국 병원에서 초기 치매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반대로요. 칠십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기억력 짱짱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제가 알고 지내는 한 어르신은 칠십삼 세인데 매일 등산하시고 신문 정독하시고 말씀하실 때 단어 하나 빠짐없이 또렷하게 하세요. 놀랍게도 이분은 매일 일정한 음식들을 습관처럼 챙겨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물어봤죠. 어르신, 혹시 특별히 드시는 거 있으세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내가 뇌를 썩게 둘 순 없잖아. 나는 그거 매일 먹어. 도대체 그게 뭘까요? 자, 여러분. 여기서 잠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제가 한 가지 질문 드릴게요. 뇌세포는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날까요? 정답은 아니요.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뇌세포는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복구가 거의 불가능한 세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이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뇌세포를 지키고 있거나 망가뜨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뇌를 지키기 위해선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하버드 대학 의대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특정 음식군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기억력 저하가 현저히 늦었고 알츠하이머 발병률 또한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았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뇌세포를 공격하는 염증을 줄이는 항산화 성분을 가진 음식, 그리고 기억회로를 자극하고 뇌혈류를 개선하는 성분을 가진 음식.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뇌는 놀라울 정도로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제가 정답을 바로 말 안 드리는 이유 이해되시죠? 왜냐면 그 음식이 너무 흔하고 너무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에이 그거 하고 무시하고 실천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진짜 효과는 누가 하느냐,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에 따라 확 달라집니다. 이제 슬슬 말씀드릴게요. 그 음식은 바로 검보라색의 작은 열매, 과일 코너에 항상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놓여있는 녀석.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에이, 그냥 비싼 과일 아니야? 그게 무슨 치매 예방이야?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잠깐만요. 블루베리의 진짜 정체 제대로 알고 계셨나요? 블루베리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블루베리는 식물계의 뇌청소부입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물질은 뇌의 염증을 줄이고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회로를 자극하는 천연 항산화 물질의 왕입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의 연구에서는 노령쥐에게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였더니 기억력, 균형감각, 인지력이 현저히 향상됐고 뇌 조직 자체가 더 건강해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다른 하버드 연구에선 블루베리를 매일 먹은 사람은 치매 발병 시기가 평균 칠에서 십 년 늦춰졌고 기억력 저하가 훨씬 덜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블루베리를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있냐는 거겠죠? 정답 드릴게요. 아침 공복에 생블루베리 삼십에서 오십 그램, 견과류 특히 호두, 플레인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 증가. 매일 최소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 특히 냉동보다 생블루베리, 그리고 가공되지 않은 자연 상태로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 좋은 블루베리를 먹으면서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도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요거트, 시럽 뿌린 디저트, 블루베리 주스 형태의 당 함량 높은 음료입니다. 이렇게 먹으면 블루베리의 좋은 성분은 흡수되기도 전에 설탕 때문에 뇌염증이 다시 올라가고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께 진심으로 묻겠습니다. 당신의 기억 소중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 블루베리 한 줌이 십 년 뒤에 당신을 지켜줄 수 있다면 오늘부터 실천해보지 않으시겠어요? 치매는 멀리 있는 병이 아닙니다. 벌써 당신의 뇌 어딘가에 조용히 다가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걸 막는 건 거창한 약이나 병원이 아니라 여러분 식탁 위에 놓인 그 한 그릇, 바로 그 음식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부모님, 배우자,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우리는 기억을 잃고 나서야 그게 얼마나 소중했는지 깨닫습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 오늘부터 함께 실천합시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